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경남 밀양시 산내면 강변 이 층 전원주택매매, 시골집급매매, 단독주택급매물, 토지매매. 뒤로는 운문산을 끼고 앞으로는 넓은 하천이 흘러 풍경이 멋지고 추후에 집 앞 강변에 자전거도로가 생기는 호재도 있습니다. 바로 강가에 위치한 이 층 전원주택으로 총 삼백 평 토지에 주택 오십 평, 창고 삼십 평, 정원, 연못, 텃밭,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택은 방 일곱 개, 화장실 세 개로 매우 넓은 이 층 집입니다. 현재 창고는 근린생활시설 허가가 있어서 수리해서 카페, 식당, 소매점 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운문산군립공원, 석골사 등산로 입구에 위치하여 주말에는 유동인구가 많고 매일 등산하기 좋고 특히 석골사 계곡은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산내면 사무소, 학교, 하나로마트, 우체국, 보건소 등 관공서와 편의시설이 차로 팔 분 거리로 가깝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칠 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고 밀양 아이씨 차로 십구 분 거리에 있고 부산, 울산, 대구, 창원은 한 시간 거리입니다. 주택만 필요한 경우 주택 오십 평과 대지 백오십 평을 분할하여 매매 가능합니다. 이 매물은 산과 강을 동시에 끼고 있어 주변 풍경이 멋지고 편의시설이 가깝고 근린생활시설 허가가 있어 카페와 식당도 가능하고 집이 넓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지면적 구백구십일 제곱미터 삼백 평, 연면적 이백육십칠 제곱미터 팔십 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이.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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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